자, 오늘은 스페셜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야, 우와, 브루노마스, 아이언 브루노마스, 아, 예.
No, I'm 윤수일.
윤수일, 야, forever 윤수일.
아, thank you.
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야.
예, 오래간만에 이렇게 팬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우리 김덕팔 유명한 매니저께서 이렇게 운영하시는 이 화면에 TV에 이렇게 인사 드리게 돼서 정말 기쁘고 여러분께 또 다른 새로운 곡을 가지고 인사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아이고, 뭐, 야. 야, 예. 아, 신곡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신곡 소개.
이번에 2025년 새로운 앨범이고 정규 앨범입니다.
아, 예.
10곡이 담긴, 예, 전체적인 타이틀은 우리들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10곡을 발표를 했고요.
Oh my God. 아, 예, 예. 예.
대표적인 곡들은 꿈인지 생시인지, 서울 나그네, 살아있다는 것으로 등등의 곡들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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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저는 왜 그러냐면 수일 형님을 볼 때마다 생각나는 게 있어요. 옛날에 윤수일과 청개구리라는 음반이 있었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고등학교 학교 앞에 약간 휴게실 같은 게 있었는데 여고생들이 형님 노래를 들으면서 막 그 음반을 끌어안고 우는 걸 많이 봤어요.
네. 네. 네.
그게 여고생들한테 그렇게 영향력을 미쳤나 봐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 기억이 아직까지 생생한데, 아, 되게 사랑 많았겠어요. 아파트 그 이후에 어떻게 로제가 또 그렇게 한 방을 쳐줘가지고 제가 그걸 빨리 알려드렸더니 역시 지금 최고의 가수가 또 다시 되셨습니다. 그 소감 좀 해주세요.
예. 네. 참, 저의 곡이 참 운 좋게 또 지금까지 불려져 왔고, 더더욱 이제 로제양 덕분에 역주행까지 하게 되어서 정말 운이 좋은 가수의 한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참 한 길을 한 우물을 계속 파셨기 때문에 오늘의 그런 영광이 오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파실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 보컬은 언제, 윤수일 밴드는 언제 또 하나요?
예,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근간에 KBS K본부의 프로그램, 유명한 프로그램에 지금 현재 출연한 지가 일주일 정도 됐고.
아, 예. 아, 예. 아, 윤수일 밴드로.
네네네.
예. 제가 그러면 미국 공연 이런 거 해도 되죠?
앞으로도, 아이고, 여부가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우리 제 이 특종김기자가 나가면 해외 프로모터들이 많이 봐요. 윤수일과 윤수일 밴드의 공연을 또 하고 싶어하는 전 세계 프로모터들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불러달라고 얘기 한번 하세요.
네.
Call me now.
예.
해외에 나가 계신 이 교포 여러분들이 저를 참 그리워하신다는 거 압니다. 왜냐하면 제가 사실은 그렇게 자주 해외를 못 나갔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밴드라는 이 울타리가 너무 커서 여러 가지 조건을 맞추기가 힘들었는데, 만약 그런 조건이 좀 저도 몸집을 좀 줄여가면서라도 교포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그런 공연을 앞으로 힘 닿는 데까지 할 생각입니다.
아, 지당한 말씀입니다. 프로모터들이 좋아하겠네요. 윤수일 밴드.
그렇게 네, 네, 네.
아, 최고 아니에요, 지금. 로제는 덤으로. 로제는 덤으로. <laughs> 한번 뉴욕 공연할 때 한번 하자고요.
한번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같이 점심을 한번 사주고 싶은데 한번 만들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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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다 기회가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국민 가수 윤수일 씨의 변함없는 띵동땡 아파트. 야, 국민가요. 계속 번창하시고 요번 앨범 아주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성공적으로 갈 수 있도록 팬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특종김기자가간다 윤수일 스페셜이었습니다. 아비베.